한국사 전한길 강사가 서울시 공무원시험 출제자를 겨냥해 쓴소리를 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치러진 이천십팔 년 서울시 지방공무원 칠 급 필기시험이 끝난 뒤 전한길 강사가 해당 문제풀이 강의에 나섰는데요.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공개된 영상 속에서 전한길 강사는 한국사 칠 번 문항을 지X 같은 문제였죠 라고 비판했습니다. 해당 문항은 역사서적 네 점을 제작연대 순으로 배열하는 문제로 이중 고금록과 제왕운기의 제작 시기가 삼 년밖에 차이 나지 않아 수험생들 사이에서 극악의 난도로 평가됐는데요. 전한길 강사는 이건 가르치는 강사나 대학 교수가 풀어도 맞힐 수 없는 문제다. 대학 교수님이 출제하시더라도 수험생들 눈높이에 맞춰내야 한다. 전공자들에게 내는 문제가 아니지 않느냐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시험이라는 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똑똑한 학생을 합격시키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떨어뜨리는 건데 이 문제는 공부해도 맞출 수 없는 문제다. 변별력이 꽝이라는 뜻이다. 라며 출제자가 갑의 위치에 있다. 이런 게 갑질하는 것이다. 라고 꼬집었는데요. 이어 시험 문제 하나로 공무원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된다. 운명이 달린 사람은 이 한 문제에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지 출제자가 알고 있느냐 라며 앞으로 출제하더라도 신중하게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핵사이다. 출제자의 자질과 수준 그리고 능력이 꽝이네. 역사에 비춰 현 시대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내야지. 역사책의 발행 연도가 뭐가 중요하냐 도대체. 틀리라고 낸 문제인 듯. 옳은 말이네요. 그 한 문제에 인생이 걸린 사람 수두룩할 텐데. 갑질 맞지. 역사적 가치, 실익 하나도 없는 문제 아닌가? 이를 두고 이비에스 한국사 최태성 강사도 거들었는데요. 최태성 강사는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번 공무원 한국사 문제 해설 강사가 욕을 했다기에 문제를 봤다. 본질은 욕설이 아니라 문제라며 연도 문제, 그것도 차이가 꼴랑 삼 년, 한국사 교육을 왜곡하는 저질 문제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강사의 욕설은 문제를 접한 수험생과 역사 전공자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다. 출제자분들 부끄러운 줄 아시라 라고 일갈했습니다.